자, 이번에는 제곱근을 포함한 부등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배웠던 내용에서 조금 확장되는 건데요. 자, 일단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냐면 A가 양수, 그 다음에 B가 양수, 그 다음에 C가 양수일 때 예, 생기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A가 양수, B가 양수, C가 양수이고 그 다음에 루트 A보다는 루트 B가 크고 그 다음에 루트 B보다는 루트 C가 크다고 한다면 그것의 결과는 A보다 역시 B가 크고요. B보다 C가 크다라는 부등식의 성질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우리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를 보시면 일단 전부 다 음수가 이렇게 있죠. 음수가 있으면 부등식에선 좀 괴로워요. 나중에 바꾸는 걸 안 바꿔서 실수하는 경우도 나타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음수를 없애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음수를 이렇게 곱해요. 곱하기 음수, 곱하기 음수, 곱하기 음수. 음수를 곱하면 뭐의 방향이 바뀌기로 약속을 했죠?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기로 약속을 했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 가운데 있는 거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요. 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는 것은 바로 왼쪽에 있는 수는 오른쪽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수는 왼쪽으로 오게 됩니다. 역시 부호 마이너스는 없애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는 유리수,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수는 무리수가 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형태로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각 항을 전부 다 제곱, 제곱, 제곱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맨 앞에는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 있는 항은요. 루트하고 제곱이 사라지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맨 오른쪽 항은요. 십오와 십오에 루트와 제곱이 있으니까 지워버리면 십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가운데의 값인데요. 요 식을 좀 간단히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 항에 전부 다, 각 항에 전부 다 이 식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식을 더해주면 여기는 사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였는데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십오 더하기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삼 엑스의 범위가 나와요. 삼 엑스의 범위는 육보다 크고 그 다음에 십칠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여기서 각 항을 다시 삼으로 나누어 주게 되면 x의 범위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삼, 이, 육, 그 다음에 십칠을 삼으로 나눈 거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 삼분의 십칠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소수로 나타내 보면 삼, 오십오, 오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랬을 때 이 x에 들어가게 되는 자연수의 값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이보다는 크다라고 했으니까 삼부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오 점 얼마 얼마 얼마보다는 작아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도 들어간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것들의 무엇을 구하여라 그랬냐면 바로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바로 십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풀어봐야 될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루트 삼 엔이 칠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각항을 또 제곱해서 루트를 없애줘야 되겠죠. 그러면 삼 엔의 범위가 나옵니다. 삼 엔은 칠십칠에 사십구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팔십팔에 육십사보다 크다라는, 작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n의 범위를 정해보면서 각항을 다시 삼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왼쪽에 사십구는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십삼 점 땡땡땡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육십사라는 건 삼, 이, 육, 삼, 일은 삼, 땡땡땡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n에 들어갈 자연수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십삼 점 땡땡땡보다는 커야 되니까 십사부터 시작을 하게 되겠죠. 아이고, 잘못됐네요. 자, 사십구를 다시 나눠보면 삼, 일은 삼, 삼, 육, 열여덟, 십육 점 땡땡땡이죠. 그러니까 십칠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십칠부터 시작을 해서요. 열여덟, 열아홉 이렇게 가서 얼마까지냐면 이십일 점 땡땡땡보다 작은 거니까 이십일을 포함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생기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연수 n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바로 이십일과 십칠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십일에서요. 얼마를 빼면, 빼면 되냐면 바로 일부터 십육까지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열여섯 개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하는 정답은 얼마? 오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쌍둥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루트 이 엔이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각항을 뭐 하기로 했죠? 제곱하기로 했어요. 제곱, 제곱, 제곱. 자, 그러면 이 엔의 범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엔은 얼마냐면 사, 사, 십육, 네, 오, 오, 이십오 이렇게 되죠. 자, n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이로 나눌 거니까요. 이, 팔에 십육, 그 다음에 오른쪽은 십이 점 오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만족하는 n은 자연수 몇부터 시작을 해서 구부터 시작을 해서 십이까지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개수 따질 거니까요. 개수는 바로 십이에서 구 앞에 있는 팔까지를 뺀 것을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을 포함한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